내 젓가락질을 지적하는것들에게 할 말이 있어요. 왜 틀에 박힌 삶을 사시나요? 왜 내가 젓가락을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뭔 상관이실까요? 그냥 입에 먹을 때 지장만 없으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리고 내 자유인데 뭐 식사 예절? 개소리 집어쳐. <laughs> 틀에 박혔어요, 여러분? 젓가락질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숟가락은 이렇게 쪄야 됩니다. 그냥 먹을 수만 있으면 되지. 젓가락이 왜 있어요? 젓가락질 하려고. 젓가락질 해서 먹으려고. 수저가 왜 있어요? 존재 이유가 뭐죠? 먹으려고 있는 거예요. 그냥 자기가 먹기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것을 굳이 지네들이 보기 불편하네, 젓가락질 불편하네 이렇게 지랄할 권리가 없다고. 적당히 좀 해. 니네 젓가락질은 똑바로 해. 젓가락질 지적하기 전에 네 인생 수준을 지적해보렴. 밑바닥. 이거는 젓가락질 지적하는 것들한테 말하는 거예요. 보기 싫으면 보지 마. 굳이 영상 쳐들어와가지고 지랄 떨지 말고. 한번 봤어. 댓글도 달지 마. 내가 젓가락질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잖아? 그럼 안 들어오면 되잖아. 굳이 들어와가지고 걔 지랄을 떨까? 씨. 쌍욕 나오게 하지 말고 꺼지세요.